열정 있고 새벽 네 시까지 했어 저기. 다시 와봤어? 사람들 코 골고 장난 아니었다고. 근데 팀워크 억수로 잘 맞았어. 그리고 웃음 코드. 여기 시간 지치지 않는 열정과 환상의 팀워크.
이 침입해서 불에 태워서 이제 소실된 황룡사지에 있던 구층 목탑을 그대로 복원시켜 놓은 곳이야. 엄청 크지?
오,
알겠냐? 알아들었어?
몽골이 뭔데?
됐다, 말을 말자.
아, 이 녀석 언제 와? 지루해 죽겠네. 어?
와, 마이크.
어, 왔어.
어, how you doing?
어, 오랜만이야.
Welcome.
어, 그냥 뭐야, 한국말 해.
어, 어, 하, 한국? 어.
와, 진짜 크다. 야, 근데 여기 뭐 하는 곳이냐?
여기는 경주에 있는 황룡원이라고 옛날 고려시대 때 몽골이 침입해서 불에 태워서 이제 소실된 황룡사지에 있던 구층 목탑을 그대로 복원시켜 놓은 곳이야. 엄청 크지?
오,
알겠냐? 알아들었어?
몽골이 뭔데?
됐다, 말을 말자.
와, 여기 진짜 넓다.
야, 여기는 높은 데 다 이유가 있어. 이 형이 설명해 줄게. 옛날에 신라시대 때 신라는 주변국들에게 너무 괴롭힘을 많이 당한 거야. 그래서 백제, 말갈, 거란, 여진, 고구려 이 모든 주변국들을 다 무릎 꿇기겠다는, 꿀리겠다는 의지로 이 목탑을 세운 거야. 알겠어?
어, 그런 뜻이 있었냐?
알아들었냐?
아니, 밥 먹으러 가자.
네가 그렇지 뭐. 뭐라 해야 돼?
찐다.
너무 괴롭힘을 당했는데 이게 어디냐면
어, 장난 아닌데?
삼 인칭 시점으로 외국인이 경주에 왔으면은 이제 어떻게 될까 하는 반응, 이런 컨셉을 잡고 해보았습니다. 과도 다 다르고 이제 학번도 다 다르고 서먹서먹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활동을 하면서 이제 많이 친해졌고 새로운 사람도 알게 되어서 예, 모두에게 기쁨과 그러한 점을 주었는 유튜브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